안녕하세요. 실용글쓰기 강의하는 오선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실용글쓰기 백구 회 서술형 십 번 문제를 복원해 보려고 해요. 저랑 같이 문제 풀어보시면서 제대로 잘 썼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 다음 회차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 이런 식으로 적는 거구나 이렇게 연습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 실제 백구 회 문제랑 똑같지 않습니다. <laughs> 자료 찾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비슷하게, 분량도 가장 비슷하게 만들되 나와 있는 자료에 맞추어서 문제를 한번 다시 재구성해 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일 문단부터 사 문단까지 들어가는 내용들이 실제 시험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거의 유사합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시험 보고 오셔서 저의 이 백구 회 실용글쓰기 서술형 십 번 복원 언제 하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어, 근데 어, 실제 내가 봤던 시험 문제랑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일 문단부터 들어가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칠십 년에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변화 추이를 잘 살펴서 적어주자. 그러니까 어떻게 변화했는지만 잘 나타나주면 돼요. 만약에 어느 정도의 증가를 보였다 라고 그 증가량을 써야 한다면 증가량을 쓰라고 아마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넉넉한 분량이라면 인구 변화가 어떻게 됐는지 그 증가량도 써도 괜찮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아하니까 이백사십에서 이백칠십 자 정도이니까 그러면 들어가야 하는 내용이 이 정도나 많으니까, 특히나 여기 보면 연금 개혁을 해야 하는 문제 상황 네 가지를 써야 되잖아요. 줄이고 줄여도 아마 이 분량 안에 집어넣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변화 추이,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어떠했고 이천칠십 년 어떠할 것인지 그것만 잘 나타나게 쓰면 되겠구나. 그 사이에 증가량, 어떤 변화량이 있었는지는 사실 적을 그런 분량이 없겠다. 적을 수 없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료 미리 보셨겠지만 자료에 어느 정도 증가했다라는 증가량이 자료에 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만약에 넉넉하다면 집어넣어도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으니 그건 빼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칠십 년의 내용만 구체적 수치로 적어보자는 겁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연금개혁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넣어주고 연금개혁을 해야 하는 문제 상황 네 가지를 자료 일을 바탕으로 해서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칠십 년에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변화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이천이십사 년 천만 명을 넘어 이천칠십 년에는 천칠백사십칠만 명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라고 제일 앞부분에 친절하게 잘 나타나 있죠. 자, 이걸 적어볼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증가량이 여기 있어요. 칠백사십칠만 명 증가하는 셈이다. 이것은 분량상 빼놓기로 하고 앞에 내용을 한번 적어보자는 겁니다. 제가 미리 적어놓은 거 한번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자, 늘 항상 궁금해하시는 것, 이렇게 쉼표 적용하는 거, 예, 공공공 이렇게 천의 단위일 때마다 쉼표 적는 거고요. 그리고 숫자와 명이라는 단위는 띄어 쓰는 것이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나라 붙여 쓰고요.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이렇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라고 써주고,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연금 개혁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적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 내용을 더불어서 적어줬고요. 그리고 연금 개혁을 해야 하는 문제 상황 네 가지를 찾아볼 건데 자료 일에서 찾아야 되거든요. 자료 일의 내용을 보면은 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렇다면 국민연금 개혁의 근본 이유는 무엇인가 하고 이유가 될 만한 문제 상황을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 년 이상 국민연금 개혁 기조는 재정 안정에 치우쳐져 있었대요. 그래서 국민연금의 급여 삭감이 결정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국민연금을 어, 우리가 적게 받게 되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적게 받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기 나오죠. 연금 받는 사람 수가 늘어난다고 해도 제대로 된 노후 보장 역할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거. 자, 이거 첫 번째로 확인할 수 있고요. 출산율 저하로 인해 후세대의 노인 부양비 부담이 늘고 있다는 거. 두 번째, 후세대일수록 국민연금에 더 오래 가입하고 보험료를 내지만 급여액은 오히려 떨어지거나 정체된다는 거. 세 번째, 그리고 그렇게 됨으로써 뭔가 제대로 된 연금을 지급한다는 목표가 실종되고 있다는 것도 문제점이 되고 있다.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잘 정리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위에 나타나 있는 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같은 구체적 수치는 하나도 지금 언급해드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용을 보아하니 분량이 그리 길지 않으니까 적당하게 내용을 추려서 적어야 합니다. 제가 실용글쓰기 협회와 이야기를 해본 결과 자료를 많이 주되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잘 추려낼 수 있는가, 이 점을 묻고 있대요. 그걸 채점의 포인트로 삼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을 만한 정보니까 믿으셔도 돼요. 그러니 자료가 많아도 그 많은 자료 안에서 어떤 내용을 추려 적을 것인가, 구체적 수치에 대한 내용을 분석해서 예를 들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씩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떨어진다는 게 핵심인 거잖아요. 그 점을 살려서 적어보는 거, 이렇게 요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구체적 수치를 적어보세요 라고 조건에 달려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분명히 조건을 적어야 하지만 이 경우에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여러분이 쓰신 거랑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잠깐 딱 멈춤하시고 한번 적어보세요. 적어보신 다음에 내가 요약한 거랑 그 다음에 제가 요약한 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런 작업도 공부가 될 수 있어요. 전 이렇게 적었거든요. 국민연금 급여는 계속 삭감되고 있어 연금이 제대로 된 노후보장 역할을 할 수 없다. 또한 출산율 저하로 인해 후세대의 노인부양비 부담이 늘고 있고 후세대일수록 국민연금에 더 오래 가입하고 보험료를 내지만 급여액은 오히려 떨어지거나 정체된다. 거의 이 문장은 거의 그대로 갖고 왔죠. 거의 이렇게 그대로 갖고 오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어, 이래도 되나 싶어, 싶어 하시더라고요. 괜찮습니다. 네, 실용글쓰기는 어떤 자료 안에서 필요한 내용을 잘 찾아서 적었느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도 적절하게 내용이 들어갈 것들을 적어주셨다면 문제 없습니다. 국민연금이 최저보장을 위한 제대로 된 연금을 지급한다는 목표가 실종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두 마지막에 있는 문장을 조금 많이 줄여서 요약해서 적어봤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일 문단 잘 완성이 됐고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거, 이렇게 우측의 한계선에서 문장이 끝났다. 그럼 마침표를 어떻게 적어야 하는가? 그 해당 마침표는 마지막 글자와 함께 적으면 됩니다. 마침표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서 첫 번째, 첫 번째 칸에 떡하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는 없어요. 그 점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이제 두 번째 문단 가볼게요. 노령화 지수의 의미와 이천삼십육 년과 이천오십 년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비율을 쓰자. 이게 어, 백구 회 문제에서는 고령화 지수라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고령화 지수와 노령화 지수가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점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나라 연금 적립금이 최고인 연도와 그 수치, 이런 거 잘 보셔야죠. 하나도 놓치면 안 되잖아요. 하나라도 놓치면 감점 요인이 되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 됩니다. 내가 뭐뭐 넣어야 되는지 표시해 두세요. 재정수지가 적자로 돌아선 연도, 연, 연금 적립금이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는 연도까지 말이죠. 자, 그럼 자료 일에서 노령화 지수에 대한 걸 먼저 찾아볼게요. 노령화 지수에 대한 내용은 어디에 나오냐 하면 여기 나옵니다. 노령화 지수는 소년 인구 백 명당 노인 인구가 몇 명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걸 먼저 노령화 지수의 의미를 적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이천삼십육 년과 이천오십 년에 각각 어떻게 되는지 그걸 적어줘야 되죠. 그 내용도 바로 밑에 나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천삼십 년에 삼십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를 초과할 전망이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이천삼십육 년에 삼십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되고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를 초과할 전망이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적어주어야 하는 게 우리나라 연금, 연금 적립금이거든요. 자료 이로 내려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먼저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위를 쓸 때 조 그리고 원은 단위니까 이렇게 조와 원 사이를 띄어서 적어줘야 하거든요. 근데 많은 이런 어떤 통계청이라든지 뭐 국회 예산정책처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 조원을 띄어쓰기를 하지 않고 그냥 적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도 지금 자료 안에 보면 조원 띄어쓰기 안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 경우들이 많아서 음, 좀 통일시켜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 국립국어원에서 말하길 단위와 그 다음 앞에 있는 숫자는 띄어쓰는 게 맞고요. 또 실용글쓰기 문제에서도 이 해당 단위는 앞에 말과 앞에 숫자와 띄어쓰는 것으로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은 어떤 국가기관에서 제시하는 자료들을 보시면서 공부하실 때 어, 왜 여기는 띄어쓰기 안 돼 있지? 이렇게 헷갈리실 것 같아서 단위가 앞에 오는 숫자와 띄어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걸 잘 기억하시라고 제가 빨강색으로 표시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선 이천삼십구 년에는 여기 숫자 나오죠. 요거 그대로 쓰고 여기 보면 천사백삼십 점 구조 원이에요. 여기 점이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선명한 자료로 제가 제공해 드릴게요. 실제로 보실 때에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천오십사 년에 적립금 소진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적자로 돌아선 연도가 어디냐 하면 어 여기 안 나오는데요. 어 여기 좀 애매한데요. 이 밑에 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수입과 지출에서 재정수지가 나오는데요. 수입과 지출 빼기 이렇게 그 차이에 해당하는 게 재정수지죠. 자, 이것이 양의 수일 때에는 흑자겠죠? 근데 음의 수일 때에는 이게 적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에 적자로 돌아섰구나 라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연금 적립금이 최고였던 때는 이천삼십구 년으로 천사백삼십 점, 여기 점 나오죠? 구조 원으로 예상된다 라고 최고인 때를 이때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럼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건 최고였던이 아닌 거죠. 이천삼십구 년이니까 최고인 때는 이렇게 시제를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자료들은 어, 실제 일어난 일만 자료로 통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예상도 충분히 통계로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최고였던 때가 아니라 최고인 때는 이렇게 예상치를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 적자로 돌아선 후 이천오십사 년에 적립금이 소진될 전망이다. 이렇게 해서 내용 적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에는 삼 문단에 무슨 내용 적어줘야 되냐면 나라별 연금 개혁의 결과입니다. 그것을 스웨덴, 독일, 일본, 이탈리아 순으로 쓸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실제 백구 회 문제에서도요. 어, 이게 순서대로 써라, 쓰라고 했는데 순서대로 자료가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시간 없어서 이 순서대로 쓰라는 조건을 못 봤는데 어떡하죠? 저 그대로 나온 대로 쓰긴 썼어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대로 써 있었었어요. 써 있는 대로 그 순서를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다만 문제는 자료가 너무 많았어요. 자, 볼까요? 여기 스웨덴 나오죠. 쭉 갔고요. 독일 여기 나오고요. 쭉 내려가서 일본 여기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이탈리아가 어딨냐면 여기 나옵니다. <laughs> 자료가 되게 많죠. 이걸 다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연도나 뭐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평가하고 여러분이 분석하셔서 그 분석한 결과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연금 개혁을 한 후에 결과 중심으로 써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스웨덴 같은 경우는 뭘 했대요? 그걸 통해서 뭘 했대요? 보면 재정 균형을 맞췄다. 이런 말 나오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음, 일본 같은 경우는 어, 독일 같은 경우는 먼저 국가 재정의 지속 가능한 안정화를 성공했다. 이 결과죠. 일본 같은 경우도 쭉 내려가서 이 어떤 연금 개혁을 통해 얻게 된 것은 뭐겠어요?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낮춰졌다. 어, 평균 수입의 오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오십 점 이 퍼센트로 낮춰진 결과가 있었다. 이런 말인 거죠. 예. 어떤 결과처럼 안 보여도 결국 그런 계획을 통해 이런 내용이 나왔다. 평균 수입 그 지급액이 낮춰졌다. 지급액이 하락했다. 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쭉 내려가서 연금 재정을 안정시켰다. 이런 내용이 꼭 들어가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적어본 내용을 어떻게 요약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면 좋겠죠. 전 이렇게 썼습니다. 스웨덴은 포괄적 연금 개혁을 단행하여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두고 연금 지급 규모를 줄여 재정 균형을 맞췄다. 어, 재정 균형을 맞췄다라고만 쓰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하면 너무 나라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결국 스웨덴도 독일도 뭐 재정이 잘 안정되게 했다라는 비스무리한 전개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마지막에 있는 것만 적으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출제자가 왜 이걸 스웨덴, 독일, 일본 이렇게 나눠서 제시했을까? 변별력이 안 생기잖아요. 뭐 그냥 이렇게만 결과만 쓰게 된다면. 그래서 출제한 사람의 의도를 생각해서 앞에 연금 개혁의 구체적 내용은 아주 단, 단순하게 단순화시키고 그런 다음 뒤에 나와 있는 결과는 꼭 들어가게 이렇게 적어준 거죠. 또 독일은 이렇게 이렇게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상향 조정하고 결국 보험료율을 억제하여 국가 재정의 지속 가능한 안정화에 성공하였다. 결과 나왔죠? 일본은 연금 자동 조절 장치를 도입하여 보, 보험료율은 일정 수준으로 맞추고, 여기 보면 일본이 어떻게 돼 있다고 되어 있냐면 어, 보험료율은 급여의 이 정도에서 이 정도로 높이고 상한선으로 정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상한선을 일정 부분 정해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 수준으로 맞추고 이렇게 바꿔봤어요. 지급액을 낮췄다. 이게 결과죠. 이탈리아는 연금 최소 가입 기간을 확대하고 연금 받는 나이를 남녀 동일하게 개선하여 연금 재정을 안정시켰다. 마지막에 나온 결과가 들어가게 적어줬습니다. 뭐 연금 재정을 안정시켰다. 결국 그게 모든 나라의 목표였을 거예요. 근데 그런 목표들을 너무 똑같지만 나라 이름만 바꿔서 적게 되면 결국은 한 줄짜리가 돼버리거든요. 뭐 스웨덴과 독일과 일본과 이탈리아는 연금 재정을 안정화시켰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걸 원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출제자가. 그러면 어떤 걸 통해 뭘 어떻게 했다. 대신 어떤 걸 통해 라고 말하는 그 연금개혁의 구체적 내용은 대폭 간소화하고 대폭 단순화시키고 나서 결과는 꼭 들어가게 적어주는 거죠. 마지막 문단으로 가볼까요? 이게 제일 어려웠죠. 우리나라 연금개혁의 장애 요인 두 가지를 쓰고 각 장애 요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골랐을 것. 여러 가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료 삼에 보니까 이렇게 연금개혁의 시나리오라고 해서 실제 제가, 자, 자, 제가 찾은 자료에 보면 연금개혁의 시나리오를 여러 개를 두고 어떤 게 우리나라 사정에 맞을 것인가 이런 걸 논의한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내용들이 사실은 어, 다, 다 그러니까 뭐가 맞는지 모르죠. 결, 우리는 미래를 미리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시나리오가 잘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앞서 자료 일에 나왔던 우리나라의 장애 요인을 본다면 여기 보면 나오거든요. 어, 연금 재정이 제대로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크고 이미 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들 또한 자신들이 받고 있는 혜택이 줄어들까 우려하고 있다는 점이 방해 요인이다. 방해 요인, 장애 요인 비슷한 말이죠. 그럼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안정시켜줄 수 있을 만한 시나리오를 두 개 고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결국 나와 있는 그 해결책이 다 뭔가 아예 말도 안 되는 해결책은 다 아닌 거죠. 연금 개혁과 관련해서 해결책으로 얘기될 수 있는 것들인데 그걸 앞서 나왔던 방해 요인과 얼마나 잘 연결지어 썼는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앞서 장애 요인을 잘 살펴보니까 어, 재정 운영이 안정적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정 건전성, 이 재정 건전성이란 얘기는 얼마나 재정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가 이런 얘기거든요. 물론 여기도 재정 건전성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 둘 중에서 그때 실제 시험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어, 분량이 굉장히 좀 넉넉하게 주어졌었어요. 분량 조건이. 그래서 좀 집어넣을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은 것을 저는 이제 적어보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보험료율과 기금운용 수익률 상승이라고 해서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제가 보험료율에 대한 내용은 다른 장애 요인을 해결할 때 이미 쓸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것을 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두 번째 장애 요인은 아무래도 이미 어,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이미 노후 보장을 좀 시급하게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노후 보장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 사항을 집어넣기 위해서 두 번째 내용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두 번째랑 세 번째 것을 제가 적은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현재 우리나라는 연금 재정이 제대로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이 크고 이미 연금을 받고 있는 사람들 또한 자신들의 혜택이 줄어들까 우려하고 있는데, 여기까지가 장애 요인. 자, 이것이 연금개혁의 자, 방해 요인이 되고 있다. 뭐 요거 방해 요인을 장애 요인으로 쓰셔도 됩니다. 음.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보험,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을 인상하여 적립금 소진을 늦춰 적립금이 다 사라지는 그 상황을, 그 시기를 늦추는 거예요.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고, 두 번째는 투자를 다변화하고, 여기 고고 들어가니까 좀 어색하긴 하네요. 뭐 이렇게 면서 이런 거 쓰면 더 좀 더 적당하지 않을까 싶네요. 투자를 다변화하면서 뭐 기금 운용에 대한 적극적 투자로 기금 운용 수익률을 상승시켜 재정 건전성을 강, 재정 건전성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자꾸 읽어보면은 뭔가 부족한 점들이 다시 보이네요. 재정 건전성 강화를 위한 수입을 확충해야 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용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다시 문제를 재구성해서 한번 어, 연금 개혁에 대한 백구 회의 서술형 십 번 문제를 어, 정리를 해봤거든요. 어, 한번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써보시고 저와 답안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좀 모르겠습니다 싶은 내용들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저도 함께 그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